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오늘은 16절부터 26절까지만 읽겠습니다. 17절부터입니다. 17절부터 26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해 보시죠. 제가 17절을 시작합니다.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멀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아멘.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는 얘기를 늘 들어왔죠. 그 말을 제가 이렇게 바꿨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것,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그 사람에 대하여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고요?
어떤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 생각 한번 해보는 것. 좋은 일을 만나든지 나쁜 일을 경험하든지 하나님을 한 번씩 떠올려 보는 것. 그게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는 첫 번째 모습이라 그랬죠. 주일 외에는, 식사 시간 외에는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지나는 게 우리 인생 아닙니까? 밥 먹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 외에는 하나님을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 게 우리 인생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일을 경험할 때든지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사람, 멋진 백향목 왕궁에 거닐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었던 다윗, 좋은 것을 누릴 때 더더욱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보려고 하는 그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의 모습이죠. 그것만이 아니었잖아요. 다윗은 그가 좋은 것을 누릴 때, 아, 하나님께 더 좋은 것 드리면 좋을 텐데 생각했잖아요. 나는 이렇게 멋진 백향목궁에서 거하지만 여호와의 언약궤는 아직까지 장막 아래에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 그 언약궤가 머물 수 있는 멋진 성전을 짓고 싶어 했죠. 더 좋은 것을 드리고 싶어 하는 마음이요. 더 좋은 것을 하나님께 바치고 싶어 하는 마음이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죠. 지난 수요일 날 베트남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 오셨죠. 제가 주일날 광고했잖아요. 고아들을 데리고 10년 이상을 사역하셨던 분 얘기요. 그분이 오셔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공간에 들어가면 썩을 냄새, 썩는 냄새가 요동치는 그 공간에서 자신이 낳은 자식도 아닌 그 아이들을 위해서 사역을 했던 이야기를 조금 들려주셨어요.
오늘 아침에 제가 교회에 왔는데 제 책상 위에 봉투 하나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거기는 이렇게 적혀져 있었죠. 그곳에서 불쌍한 고아들을 섬기느라 힘드셨을 선교사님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통장에 들어온 6월 생활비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보내왔더군요. 저에게 준 거 아니죠? 하나님께 더 좋은 것 드리고 싶은 마음이요. 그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럼 더 많은 것을 드리는 것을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 드려보려고 하는 마음이요. 나는 라면 한 그릇으로 하루를 때울 수 있다면 주님께는 그것보다는 더 좋은 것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요. 그래서 모으고 모아 주님께는 비빔밥 한 그릇 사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죠. 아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마음이요. 돈을 많이 받아서가 아니고요. 그 사람에게 넉넉하게 공급받아서가 아니고요. 정말 이 사람이 나에게 더 좋은 것 주고 싶어 한다는 그런 마음을 전달받을 때 우리 마음이 움직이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오늘 세 번째 특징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혹시 메모를 하시나요? 하시는 분 계시겠죠? 생각날 때마다 적어두시잖아요. 근데 꽤나 유명한 메모지가 있다네요. 뭔 메모가 중요하지 메모지가 중요하겠습니까? 근데 아주 유명한 메모지가 있다네요. 정사각형의 메모지인데 그 박스 안에 250장의 메모지가 들어가 있다나요. 근데 그 메모지 박스는 영국의 왕관이 그려져 있고 그 밑에 이런 글씨가 새겨져 있답니다. 영어로 해서 죄송한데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Keep calm and carry on 이라는 메모지입니다. Keep calm. Calm이란 게 뭐냐면 고요한, 마음이 안정된, 혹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차분한 그런 뜻입니다. Keep라는 건 지킨다는 거죠. 고요함을 지킨다 그런 뜻이겠죠. 마음을 흥분시키지 말고 고요하게 갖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and, 그리고 carry on, 이거는 계속 무언가를 한다 그런 뜻입니다. 멈추지 말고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 메모지는 떨쳐내면 250장이 있는데 그 250장 메모지 아래에도 계속 keep calm and carry on 적혀 있다네요. 근데 이 디자인은요, 언제 생긴 디자인이냐 하면 1939년 2차 세계대전이 발발되기 몇 개월 전에 독일이 영국을 향하여 공습을 선포합니다. 그 엄청난 대규모 공습 예고를 들은 영국이 모든 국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러면서 라디오와 포스터를 만들어서 붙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Keep calm and carry on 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엄청난 폭격이 지금 시작되겠지만 마음을 고요하게 하시고 하시던 일을 계속 하십시오 라는 얘기였습니다. 곧 엄청난 대규모 공습이 시작될 건데 엄청난 폭격이 떨어지게 되겠지만 마음을 고요하게 가지시고 하시던 일 계속 하십시오. 저는 오늘 이 메모지 이야기를 읽다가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던 세 번째 이야기와 함께 연결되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더 좋은 것을 드리기 위하여 성전을 짓기로 결정하고 다 나단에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고. 나단도 말합니다. 좋습니다. 왕의 뜻대로 하십시오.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근데 그날 밤 하나님의 사자가 나단에게 나타나 그럴 필요 없다고. 내가 언제 그 수십 년의 세월을 지나는 동안 내 전을 지으라고 말한 적이 있냐고. 괜찮다고.
그리고 다윗은 그 집을 지을 수 없다고 전하라고 나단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 나단이 다윗에게 들었던 이야기를 고스란히 전합니다. 그것이 오늘 읽으셨던 17절 말씀이었습니다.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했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 더 좋은 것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나쁜 마음도 아니고 진짜 좋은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나단을 통하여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다음에 그가 어떻게 반응했느냐 하면 오늘 20절 25절 말씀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다윗이 스스로 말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다 알고 계시는데 다윗 제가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 주님이 말씀하셨다면 제가 그 말씀 따라야죠. 저는 멋진 성전을 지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곳에 안치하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아니시라면 저 하지 않아야죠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25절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읽으시죠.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니, 시작, 말씀하신 대로 행하십시오. 자기 생각대로 행하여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행해지기를 다윗이 고백하는 겁니다. 신앙은 뭐냐 하면 자기 뜻대로 되어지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내 마음이 불편할 때에도 keep calm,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을 그대로 carry on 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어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신다면 그것조차 고요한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그것을 만류하셨을까요? 그래요. 성경을 읽으면서 아시는 바대로 다윗의 손에 묻은 피가 너무 많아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여러분, 다윗의 손에 피가 많이 묻었다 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마음이 거짓일 수는 없잖아요. 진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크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좋은 것 드리고 싶어 했던 다윗의 마음이 가짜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전투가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기 위한 전투였지 자기 영광을 위하여 싸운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그의 손에 묻은 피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거 억울하잖아요. 아니, 묻은 피가 많다면 오히려 그 피를 씻기 위하여 거룩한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다윗의 마음이 더 맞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부하셨는데 다윗이 여호와께서 주의 종을 다 알고 계신데 제가 더 이상 무슨 말씀을 하겠습니까? 주님 말씀대로 행하십시오. 이게 하나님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요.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받는 거잖아요. 좋은 것을 주셔도 받고요, 좋지 않은 것을 주셔도 받고요. 저 6년 동안 원치 않는 거 받았죠? 그래요. 지난 7, 8년의 세월, 이 6년 이전에 7, 8년의 세월은 참 좋은 세월이었죠. 좋은 것 주셨죠. 그렇게 6년 동안 그리 좋아 보이지 않는 세월 주셨죠. 그러나 그 세월 또한 받아야죠. 그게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죠. 왜 이런 것을 우리 가정에 주시냐고 말할 수 없어야죠. 왜요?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요, 깨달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계획 속에 또 다른 것들을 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그분이 주시는 대로 받는 훈련하는 거죠. 그 유명한 욥의 고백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함께 받지 않겠냐. 그런 거죠. 좋은 것만 받겠다고 말하는 인생보다 주시는 대로 받겠다고 말하는 그 사람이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힘들게 오늘 성전에 나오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저는 예배 오기 전에 우리 목회자들과 함께 기도할 때 한 번도 빠뜨리지 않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전에 아픈 가슴을 붙잡고 온 성도들이 참 많을 텐데, 상처 때문에 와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갈등하다 발걸음을 옮기는 성도도 많을 텐데, 아니 그 상처 때문에 아예 이곳을 찾아오지 못하는 성도들도 많을 텐데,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주실 은혜를 꼭 내려주시도록 제가 기도합니다. 어려운 삶 속에서도 이런 일이 우리 가정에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사건들도 어쩌면 이렇게 해결되지 않을 수 있을까 낙심에 낙심을 거듭한 성도들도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이 주셨다면 받아야지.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그대로 받을 수 있으려면 어떤 마음이 필요할까? 그것이 바로 네 번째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18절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길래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멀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그랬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그 언약궤를 둘 멋진 성전을 짓지 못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여호와의 천에 들어가 여호와 앞에 엎드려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하나님, 제가 누구길래, 우리 집안이 무슨 대단한 집안이길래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은 나는 진짜 부족한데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르게 해 주셨다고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요. 내가 뭔데, 우리 집안이 뭘 대단하다고, 내가 뭘 그렇게 많이 배웠다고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까? 자신의 부족을 고백하는 그 사람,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그리고 내가 얼마나 모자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인가를 깨닫는 그 사람. 그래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결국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압니다. 신앙생활 오래 할수록요, 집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될수록요, 점점 더 세월이 지나갈수록요, 내가 진짜 보잘것없는데 여기까지 오게 해 주셨구나. 정말 하나님, 우리는 보잘것없는 양떼를 칠 수밖에 없었던 그 정도의 집안밖에 되지 않았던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해 주셨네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런 생각이 있어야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든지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엉뚱한 일이 내 삶 속에 벌어지면 받을 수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큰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왜 우리 집에 이런 걸 주셨죠? 내가 뭘 했길래요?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되지 않았냐고요? 내가 이 정도 하나님을 섬겨왔으면 이런 것 주시면 안 되죠 라고 말하죠. 그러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 하나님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든지 받을 수밖에 없다고, 아니 마땅히 받아야 할 거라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무엘상에 가보면 사울의 이야기가 나오죠. 왜냐하면 사무엘하가 다윗 이야기거든요. 사무엘상에 등장한 사울 이야기에 사울이 첫 번째 왕으로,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존중을 받게 되었을 때 이야기를 사무엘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우두머리 머리가 되지 않으셨습니까? 사무엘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스스로 작다고 여길 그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지 않았습니까? 아니, 사울 자신도 그렇게 고백한 때가 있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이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미약하다고 생각할 때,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그를 세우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놓치면 자신의 부족했던, 부족한, 모자란 그 모든 부분을 놓치고 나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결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부족을 모르면, 자기의 모자람을 모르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지 않죠. 그게 문제거든요. 내가 모자란 줄 모르면 하나님의 가르쳐 주심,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하지 않죠. 왜냐하면 내게 모자랄 것 없으니 하나님께 물을 필요가 없거든요. 묻지 않아도 내 인생길 잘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점점 더 필요 없어지죠. 그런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그대로 받을 수 있죠. 신명기 8장 17절에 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린 대로 우리가 무언가 잘 될 때 이런 마음이 들까봐 하나님은 늘 염려하신다고 말씀하셨죠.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우리의 삶을 낮추시고 낮추시고 또 낮추시는 이유는 재물과 모든 재산들이 늘어갈 때마다 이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 손의 힘과 능력으로 되었다가 그럴까봐 그것을 하나님은 염려하셔서 때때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기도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주시는 대로 받는 겁니다. 여러분, 안 좋은 일 만나도 그냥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셨으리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좋은 일 만나면 당연히 말할 것도 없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라 믿으십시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해하려면 여러분과 저의 부족함을 점점 더 깨달아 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죄수 중에 죄수라고, 죄인 중에 우두머리라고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그대로 받습니다. 사실은 그것이 의인입니다.
욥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했던 그가 동방의 가장 의인이라고 불렸죠. 그의 부족을 아는, 자신의 모자람을 깨닫고 있는, 절실하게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그대로 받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처럼, 아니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다윗처럼 그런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하여 더 부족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비추어 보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 어떤 것이든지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